그거는 말이 나온 거는 봤어요. 알고 온 건데 이렇게 이런 현수막이 붙어 있을 줄 몰랐어요.
당연히 받아야 될 돈인데 왜 내가 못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고요. 알아서 당해요, 진짜.
아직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대답만 계속 듣고 있는 상황이에요. 다른 대책 방안이 없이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으니.
그 사람이 위임장을 보여주면서 이 건물의 모든 거를 자기들이 위임받아서 지금 하고 있다. 크게 걱정할 거 없다.
그리고 공제증서 2억이 있으니까 이것만 믿고.
그때 당시엔 그런 말로 현혹하게 돼서 저희가 이 집에 들어오게 됐어요.
이 아파트 60세대 중 56세대가 경매에 넘어갔다. 피해자들에게 전세 물건을 중개한 부동산은 문을 닫았다.
팔는 두 사람이 있어요.
무슨 자리?
웬만한 부동산들은 잘 안 해요. 그것만 한 애들이 하는 거예요. 거기는 같이 공동중개를 안 해요.
아예 전세 사기를 치기 위해 갭 투자를 하기 위한 이런 조직적인 이런 단체? 거기에 몸담아 있는 사람이었어요.
그러니까 이쪽 임대인이면 이쪽에서는 중개업 하고 있고 이쪽 임대인은 이쪽에서 중개업을 하고 있고 이렇게 바꿔가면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
한 6개 부동산에서 다 서로 돌아가면서 하고 있더라고요.
<clears throat>
300 몇 채가 넘는 피해자가 발생했는데 공중에서 5명만 거래한 거 아닙니까? 그 사람이 이미 범죄 조직과 같은 거예요.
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들은 눈앞이 깜깜하기만 하다.
3차에 낙찰이 됐어요. 저희를 찾아왔을 때 하시는 말은 자기는 여기 바로 낙찰받고 다른 분한테 팔 거니까 나갈 준비해라. 다른 대출로 돌려서 그거를 막아보려고 하더라도 다른 대출 자체가 안 된대요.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그래서 이 전세 사기 구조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자는 건축업자 또는 임대인이에요. 나머지는 그 이익을 일부를 나눠 가지는 거고요, 서로.
전국 연립 다세대 주택의 전세가율은 80%에 이른다. 깡통 전세 사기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.
니네 때문에 집을 못 팔고 있어서 너한테 돈을 못 준다. 근데 이런 사람들을 재판부에서 구속시키지 않고 이렇게 풀어줬다라는 게 좀 안타깝고 아쉽고 참담하고 그래요.
일반인들하고 다 똑같아요. 돈 못 받는 것도 화나고 억울하고 막 진짜 막 가슴이 답답한데 이 사람이 돈이 없으면 말짱황이에요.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 사람 뭐 이제 돈을 안 주고 만약에 나쁜 의도로 막 이렇게 한 사람들에 대한 좀 형사처벌이라도 좀 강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임대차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고의를 가지고 이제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사실 밝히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그동안도 사실 전세 사기 관련해서 실제로 형사처벌이 된 사례는 많진 않았었죠.
전세 보증금은 언제부턴가 공포가 됐다.
당연히 받아야 될 돈인데 법무사를 선임할 때 비용 들어가죠. 이자를 이제 제가 더 물어가면서까지 이제 3개월을 기다려 드렸죠. 모든 구조가 다 내가 피해를 봐도 내가 다 껴안아야 되는 거예요.
임대인이 해야 할 이자 부담을 결과적으로 임차인들이 이자 부담하고 있는 거예요. 왜? 대부분 현금 일부에다가 전세자금 끼고 샀거든요. 그거를 지금 세입자들이 다 부담하고 있는데 왜 거기에 대해서는요, 보호 대책이 하나도 없죠?
피해자들은 단지 전세를 살았을 뿐인데.
사실 이게 전세라는 제도의 구조적인 문제일 수가 있어요. 실제로 경기가 막 좋을 때는 새로운 임차인이 계속 순환이 되니까 이제 임대차 보증금 받아서 돌려주고 이게 이렇게 원활하게 가능했는데, 지금은 이제 집값이 막 떨어지고 그리고 전세 거래 자체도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 거거든요.
전세 사기, 깡통 전세. 당신의 전세 보증금은 안녕하신가요?
매매가가 30% 정도 떨어진다면 상상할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. 22년도에 사고 난 임대차 계약한 분들 있잖아요. 그거는 내년이면 사고 발생하겠죠. 근데 내년까지 집값이 떨어지는데 24년이면요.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다 사고예요, 그냥.
거기에 대한 어떤 방안도 지금 따로 나온 건 없는 걸로 제가 아직은 알고 있고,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그 작년에 했던 얘기 다른 대책 방안이 없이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으니.